우리 주변에는 다양한 사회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많은 노력들이 있습니다. 이 노력들은 문제를 발견하고 방법을 찾아 행동에 나서는 사람에서 시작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전에 없던 방식으로 새롭게 시도하는 사람들. 우리는 이들을 소셜 이노베이터라 부릅니다. 하지만 이들의 목표는 혼자만의 힘으로는 달성하기 어렵습니다. 복잡하게 얽혀진 사회 문제는 한 가지 해결책만으로 해소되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Social Innovators Table, SIT는 이들을 한자리에 모읍니다. 각자의 아이디어와 정보를 나누고 서로의 방법을 더하여 함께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자리를 만들고자 합니다. 소셜 이노베이터들은 SIT에서 멘토를 만나고 파트너를, 투자자를, 또 고민을 나눌 친구를 만날 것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이어진 이 네트워크가 시작점이 되어 공유와 협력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시도가 일어날 것이라 믿습니다. 이 방법들을 확산하여 더 큰 사회 변화를 이끌어내는 것. SIT가 꿈꾸는 혁신입니다.